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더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 컨텐츠를 언제까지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전에도 많이 즐겨 했었던 이치방 쿠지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룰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제가 이 주사위를 두번 던져서 나오는 횟수만큼 이치방 쿠지를 할 거고요. 그 횟수 안에 상위상이 나오지 않을 경우, 제가 얼마 전에 받았던 벌칙 중에 하나를 수행할 겁니다. 가능할까? 거의 뭐 그냥 벌칙을 하겠다라는 마인드이기는 한데요. 그래도 한때 대패 TV의 근손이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벌칙을 지금 이렇게 추천 프로그램에 적어 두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벌칙은 겨울 바다 입수, 월콜 피규어 떨어뜨리기, 등짝 피규어님 방 정리. 전 개인적으로 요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코스프레하고 피규어 구매하기, 공포게임 클리어하기, 수능 문제 풀기, 조커 분장하기, 하루 노예권, 피규어 당근거래 후 구독자 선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 하나가 당첨이 되겠죠? 자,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칙 추첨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벌칙들을 적어 놨습니다. 자, 이제 추첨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제발 쉬운 거, 돈안 드는 거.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등짝 피규어님 방 정리하기가 걸렸습니다 자 우선 벌칙은 정해졌으니까 이치방 쿠지를 몇번 할지 주사위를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총두번 굴릴 거예요 많이 나와도 문제야 이게 돈이 아돈 너무 많이 쓰는데 아우 다섯 번 좋아 다섯 번 다섯 번 안에는 무조건 나오지 상의 상이 자한번더 굴릴게요 네 번! 어, 생각보다 기회를 많이 얻었습니다. 아홉 번. 아홉 번 정도면 뭐 하나 정도는 충분하죠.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돈을 너무 많이 쓰네, 이거. 생각보다. 영상을 끝내기 전에 잠깐 안내 사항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다음 편에 이치방 쿠지 9번을 도전을 하는데요. 과연 상위상을 몇 번째 뽑을지 정답을 맞추신 분께는 작은 선물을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댓글로 몇 번째 상위상이 나올 것 같다 라고 맞춰주시고요. 상위상이 안 나올 것 같다, 실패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실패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 하나, 둘, 셋!